일단 필기를 붙었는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발 자, 뭐를 해줘야 되는 거죠? 아주 어려운 한자인데 뭐라고 쓴 걸까요?
몰라요.
<laughs> 예. 감히 우리 전기인한테 별걸 다 물어보고 있어. 뭐라고 썼어요? 겸손하라입니다. 겸손하라. 겸손하라. 왜 그러냐면 제가 합격했다고 오는 사람들한테 노파심이 생기는 게 뭐냐면요. 필기 점수, 합격 점수가 너무 탁월해. 너무 탁월하게 되면 이 겸손을 잊어버려요. 본인이 전기를 배우러 왔을 때, 처음 배우러 왔을 때 그 난감했던, 아, 난 불량감자인가라고 생각했던 자아발견을 잊어버리고, 아, 내가 이 정도야, 뭐 나 80점도 넘는, 아우, 난 역시 대단해. 이런 착각에 빠지는 순간 2차 실기는 굉장히 멀어진다는 걸 잊지 마셔라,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저는 60점이나 61점으로 합격해서 오는 이런 학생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 그네들은 자세가 돼 있어요. 내가 필기를 어떻게 붙은 거야? 정말로 운빨로 붙은 거거든. 정말 하느님 앞서서 아우 감사합니다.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런 겸손한 마음으로 2차 실기를 접한다면 자세가 굉장히 겸손해 있으면서 1차 처음 필기할 때의 그 난감했던 마음, 그 마음을 돌이켜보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까불지 않고 공부를 할 텐데, 이게 80점, 90점이 넘으면요. 아우, 뭐, 예. 처음 우리 하고 나서 내 수업 처음 들을 때 그 표정을 다 촬영을 해놨어야 돼요. 그래서 예전에 임마 네가 있다고 그랬어, 임마. 오늘 이제 수업을 나가면서 이제 뭐라 그러는 놈이 있냐면요. 에이, 뭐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. 있다고 소리 하는 놈이 있어요. 네가 예전에 자기학 회로를 들을 때, 야, 진짜 쉽다 이랬었니? 하나도 못 알아듣었잖아, 그죠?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 그러면서 공부를 시작했던 마음을 제발 잊지 말아달라. 아시겠죠? 네. 조금만 좀 겸손해지셔야 됩니다. 그 길만이 사는 길이다. 또 하나 겸손해야 되고요. 또 하나는 모두 해야 돼요. 또 안 나와요. 뭐 몰라. 모르니까 뭐 대충 써도 뭐 알겠어. 뭐 하라? 인내하라, 그 얘기입니다. 인내하라. 이제 건방을 떨는 걸 약간 이제 이겨냈어. 그 다음엔 또 인내를 못해요. 그러니까 난 하루 종일 공부를 했어. 그래서 한 30개를 외웠어. 다음날 눈을 딱 떴더니 어떻게 돼 있어?
백지가 돼 있지. 막 리셋이 싹 돼가지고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. 이때 인내하고 감수하고 다시 본다면, 다시 공부한다면 이제 내 거가 되는데 그걸 못 견뎌요. 그걸 못 견디고 아이고 나는 안 되겠다. 이거 나 이 공부 못 해먹겠다 하고 기가 꺾이면서부터 머릿속에 들어가지 않는다. 제발 겸손하고요. 인내하십시오. 예, 꼭 참고 혹여 요번 시험에 당해 시험에 불합격이 되더라도 실망하거나 노여하지 마라. 대신 기본적인 실력만 잘 갖춰놨다면 거기에 플러스 20점 올리는 거는 상당히 쉽다.